시작됐네 또.
Somewhere unseen. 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
나나나. 안녕하세요. 어우, 뭐. 잘 나오나요? 예, 어서오세요. 드디어 한 5일차째 하고 있죠. 아마 오늘 밤에 내려가거나, 내일 아침에 내려갈 것 같아요. 파도가 지금 완전 장판이 됐죠. 오늘 하도 바늘이 보고에 씹혀가지고 바늘 세팅해 놓은 거 보세요. 그냥 형님이 세이코 쓰라길래, 예, 그냥 이번에는 세이코 했어요. 예. 다른 거 필요 없대요. 요걸로도 충분하대요. 그 세이코는 벌크로 겁나 많아서 일단 미리, 어제 이거 한다고 막 시간 날려먹고 이래서 오늘은 좀 미리미리. 피크닉 가기 좋은 날씨. 아, 진짜 대박. 오늘이 그렇게 춥지도 않고 막 썩 엄청 덥지도 않고 딱 좋아. 425 로드와 450 로드 비거리랑 입질 감도 차이가 그게 조금씩은 차이 날 거예요. 예. 그냥 구정이 딱 그런 것 같아요. 안 잡힐 때는 진짜 안 잡히고 잡힐 때는 좀 올라오고. 아, 이거요? 요거 누가 거치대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X자로. 뭐야, 씨, 저 표기 여기 고기 안 된다고 표기해 놓은 건가? 이 자리 안 된다고 누가, 예?
약간 저주스러운 자리인가 이거? 도다리가 겁나 맛있죠. 제가 볼 때 도다리가 식감이 진짜 좋아. 쫄깃쫄깃한 게 지금 다 살려놨어. 농어랑 뭐 먹을 것 같기도 하고. 먹으려면 지금 막 해야 돼. 도다리 미끼요? 개불도 되고요, 꼬막도 되고 청개비도 되고. 개불은 통개불보다는 잘라서, 그 다음에 뭐 참깨지렁이도 되고요. 아, 우리 또 역시 형수님이 있으니까 또 이런. 자, 이거에다가 과일까지, 빵까지. 야, 이거 감성 있네? 사강형님, 형수님 방금 오셨거든요. 와, 이거 복숭아 장난 아니네. 야, 과일 진짜 오랜만에 먹네. 겁나 낭만 있다. <laughs> 안 그래요? 이런 먹으면서 입질 보고. 네. 환추 직결요? 자, 원줄이 있죠. 힘사 원줄에다가 환추를 먼저 넣어요. 자, 두 번째 소프트 구슬, 말랑이 구슬, 예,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넣고요. 그 다음에 돌에 묶어요. 그리고 목줄 빼고 바늘 빼면 끝. 이해되시죠? 엄청 간단하죠? 개불을 뜯지를 않네. 오늘 지금 제가 던지는데 지금 그게 없다. 어? 설마 폭스리 형님인가? 차 느낌이 쓰리 형님인데? 어, 맞네. 아, 제가 평소에 개불을 끼울 때 힘들어요. 그냥 똥구멍에 입으로 뺐잖아요. 근데 사강 형님한테 뭘 배웠냐면, 개불이 그냥 똥꼬로 넣으면 개불이 이 바늘 훅에서 저그들이 물 안에서 뺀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잡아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, 개불 이 똥꼬 구멍으로 말고 그 옆에 살을 일부러 뚫어요. 새 구멍을 만든단 말이죠.
쇠구멍을 이래 뚫어 가지고 쇠구멍을 뚫어. 그러고 나서 입으로 빼는 거야. 똑같이. 이러면 구멍이 작아서 바늘 그 훅 뒤에 보면 작은 바늘 있죠. 거기에 박히는 거예요. 거기에 얘가 안 빠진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꿀팁이죠. 방금은 제가 힘 조절 잘못해서 옆구리 찔러 내장 튀어나. 빨리 닫아. 5일차인데 감성돔 몇 마리 잡았나고요? 아, 이거 비밀인데 진짜 올 수 없네. 아, 이거 말씀드리면 무조건 후종 오는데. 아, 5일 동안 0마리요. 뭐야 이 사이 꿀생각은. 아, 드디어 5일 만에 감시 첫수를 했습니다. 해지기 전 빵 좋다, 빵. 40이네. 딱 4. 아, 드디어 5일 만에 얼른 해지기 전에 빨리 빨리 해야 됩니다. 자, 우리 또 도다리와 농어, 예, 도다리, 농어, 그 다음에 짱어 이 사이에 넣겠습니다. 되셨나? 정신 차려. 그렇지. 야, 역시. 와, 방금 입질 좋았는데 못 보고 있다가 맞죠? 자, 진짜 한 마리 올라오니까 지금 주변에 사람들 겁나 바빠졌어. 다들 미끼 갈고 지금 장난 아닙니다.
Somewhere unseen.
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 I burned out.
6일차인가? 5일차인가요? 나름 뭐 동해 와서 잘 즐긴 것 같아요. 네. 비록 감성돔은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. 재밌었어요, 그래도. 아쉬움을 또 뒤로 하고 날씨가 또 안 좋으니까 이상 쿠씨의 동해 일정 끝을 내고 또 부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갑니다. 5, 4, 3, 2, 1, 끝.